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구독자 여러분.
오늘 남자 인물 준비했습니다.
네.
이분이 현재 조금 복잡한 일에 있거든요.
네. 네.
네, 한번 점괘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네.
1983년 2월 11일생이에요.
일단 부채를 좀 들어볼까? 아직 해운년으로는 계묘년 안 지났어요. 우리는 음력으로 보니까 동짓달이긴 하기는 하는데, 근데 이 남자는 올 내년 수전 이렇게 망신수가 있어요. 망신수. 망신수라는 거는 내 이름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, 또 이렇게 왜 사람들 때문에 내가 피해를 보는 애. 사람으로 인해서. 근데 이 사람이 계묘년부터 이게 벌써 시작이 됐어. 돼 있고, 근데 뭐 조금 억울한 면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.
억울한 분이 있어요?
예, 억울한 면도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이 사람도 느낌에는 사주 자체를 보면 연예인 사주예요.
연예인이에요.
연예인 사주라든지 이제 뭐 말로 하는 직업을 갖고 먹고 사는 사람인데, 내가 볼 때 막 그렇게 유명해 보이지는 않아. 유명해 보이지는 않는데, 이 사람이 이제 올해 이제 갑진년으로 들어서면서 소송이라든지 관청에 들어갈 일이 생긴다, 이 소리가 나와. 관청이라는 건 뭐겠어? 이제 법원 쪽으로 왔다 갔다, 경찰서에 왔다 갔다 하는 일이 생긴다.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작년부터 이게 시작이 됐다, 이렇게 소리가 나오거든. 그 올해는 망신살로 뻗쳤어 내가. 근데 조금 억울한 면도 있다 그래요. 뭐 사기를 당하고 뭐 이런 것 같지는 않고, <clears throat> 망신수라는 건 우리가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망신을 보는 수준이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그걸로 조금 내가 시끄럽고 하는 일도 조금 멈춰진다, 이렇게 저는 느껴져요. 그러니까 일하는 거에서도 내가 좀 타격을 받는다. 근데 아닌 땡 굴뚝에 연기가 나지는 않는 것 같고요. 뭐 이렇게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망신수가 들어온다는 거는 이 사람도 연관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조금 억울한 면도 있다, 이 소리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왜 우리가 이제 누가 잘못했냐, 이 사람이 정말 잘못했냐 안 했냐 이런 걸로 우리가 따지잖아, 연예인들은 솔직히.
예.
근데 이 사람의 원인이 한 30%는 있다. 아예 없는 것 같지는 않다. 인간하고 맺은 연 때문에 그러겠죠. 인간에서 내가 망신수가 뻗친다는 거는 내가 금전이라든지 이런 거에서도 굉장히 타격을 볼 수 있는 해운년이에요.
사실 이분이 이 상간남으로 이제 고소를 당했거든요.
네. 상관나?
그럴 가능성이 있는 사람인가요?
사주를 본다 그러면 <laughs> 일부 종사는 안 되시는 분이고요. 결혼은 하셨다고 하시는데 일부 종사는 안 되시고, 사주 자체가 끼가 많아.
네.
그리고 여자들도 많이 딸라. 근데 이제 우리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아가씨 이런 거보다는 왜 아줌마들을 층에서 좀 좋아하는 것 같아. 좀 나이 많은 일을 그러니까 좀 좋아하시는 층 같고, 그리고 바람기가 없지는 않아요.
사주를 보면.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막 뭐 꼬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자가 붙는 사람이야, 이 사람은. 그러니까 진짜 우리가 막 대스타들 그렇잖아. 끼가 많고 해. 뭐 스캔들이 많이 나잖아. 밥만 먹어도 스캔들이고 차 한 잔 마셔도 스캔들이고 길 가다가 진짜 가서 그냥 커피 한 잔 <laughs> 마셔도 스캔들이란 말이지. 근데 이 사람 사주 자체가 그렇게 화려한 사주예요. 그리고 바람기가 많다 이러는 것보다는 여자가 많이 따른다. 내가 원치 않아도. 그래서 여자 때문에 내가 망신수가 좀 들어오는 해예요, 올해는. 그래서 네, 아예 없어 보이지는 않아요.
이분의 아내 되시는 분이 재혼이에요.
네.
이분과.
아, 결혼은?
네.
이분은 초혼이고, 여자는 재혼이고,
네, 네. 네. 근데 이렇게 하면 뭐 땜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얘기도 한번 들어봤거든요.
그것도 맞아요.
아,
사주 때문에 한다, 이래서. 여자가 이제 처녀가 아닌, 결혼한 사람을 하면 내 사주 때문에 한다 소리는 해요. 그런데도, 그렇게 해도 우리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, 이부종사까지도 갈 수 있어요. 사주 자체.
진짜요?
예.
그럼 결과적으로 좀 어떻게 될 것 같나요?
근데 제가 볼 때는 소송이 지금 들어왔다고?
네.
근데 완벽하지는 않은 것 같아. 그러니까 책임은 조금 있기는 하지만, 이 사람이 유부녀를 이렇게 탁 만났다고 얘기는 나오지 않아.
네.
저는 그렇게 느껴져요.
혹시 이분의 결혼 생활에 좀 문제가 생길까요?
망신수가 있다고 하니. 근데 결혼에서는 별로 크게 문제는 될 것 같진 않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게 있어. 2부 종사한다, 3부 종사한다 이러는데 왜 남자가 끼가 있어갖고 막 여자를 꽁무니를 쫓는 남자가 있는 반면에 바람기가 있다고 해서 남자들이 대시하기보다는 여자들이 그냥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그냥 가만히 있어도 막 여자가 따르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. 근데 지금 이 남자분이 그래. 여자들이 막 붙어. 작년에는 조금 뭐라 그래, 다사다난했다고 해야 되나? 좋은 일도 있고 막 그랬는데 이게 이제 하반기에 들어오면서 이게 물린 것 같아요. 올해 운년에서 이렇게 좀 치고 치고 나간다 소리가 나와요. 그래서 망신수가 올해는 좀 뻗쳤다 이렇게. 뭐 우리가 이렇게 스캔들이 터지면 망신수지 뭐야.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남자가 상관 그 소송을 받을 만큼 크게 잘못한 걸로 보이진 않아요.
아, 네, 이분이에요.
저는 그렇게 보이네요.
배우 강경준 씨.
아, 근데 그래요. 다들 막 내가 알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저 잘 몰라요.
네,
근데 나오는 대로 얘기하면 제가 볼 때는 이 사람이 막 그렇게 한 것 같지는 않아요. 바람을 피려고 막 이렇게 한 것 같이 보이지는 않아요.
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